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예, 오늘 더블타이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귀에 좀 익는 기계 이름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직은 뭐 써마지나 울세라만큼 거의 고유명사화 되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점차 그렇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기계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피부과 개업한 지 한 20년 되었고 그동안에 굉장히 많은 환자분들이 있죠. 그래서 저한테 뭐 10년 이상 치료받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요즘 어떤 얘기를 듣냐면 여태까지 받았던 치료 중에 가장 나은 것 같다. 물론 100명 치료하면 100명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 아니지만, 제가 정말 희한하게 생각했던 건 이런 똑같은 말을 여러 명의 환자분한테 들었다는 거죠. 제가 20년 동안 치료를 했지만 이런 똑같은 말을 어떤 기계에 대해서 들은 적은 거의 없던 것 같습니다. 어떤 말이었냐? 내가 여태까지 받았던 레이저 중에 최고다. 네, 이런 말들을 정말 시키지도 않았는데 똑같이 한다는 거죠. 저도 이제 뭐 더블 타이트가 나온 지가 뭐 10년, 20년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치료 후에 보통 2, 3주 후에 follow-up을 하게 되는데 묻죠. 효과가 어떻습니까? 그러면 이런 말씀들을 하신다는 거죠. 원장님, 여태까지 받았던 치료 중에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럼 또 궁금해서 물어보죠. 뭐가 그렇게 좋았습니까? 공통적인 거는 피부가 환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탄력이 생기는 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편적인 레이저를 했을 때 얻는 결과와 마찬가지지만 이게 1주, 2주 후에 본인이 확 느낄 정도, 그 다음에 주위 사람들이 피부가 좋아졌다고 얘기할 수 있는 레이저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 개인적인 차이가 좀 많이 있던 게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 더블 타이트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된 건 이런 말들을 다수의 환자분들로부터 똑같은 말을 들었다. 이건 정말 희한한 경험이었고, 그래서 더블 타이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린다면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가 진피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표피 밑에 진피가 있는데 진피의 깊은 부분도 아주 중요하지만 요 위쪽, 표피와 닿는 요 위쪽의 진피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요 더블 타이트는 상당히 짧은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고주파를 진피의 위쪽에 집중적으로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위쪽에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우리가 노화에 있어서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모공을 줄이는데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구조물이고, 기미라든지 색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여태까지 고주파 치료들이 많이 있었는데 왜 차이가 나는가 궁금하시죠?
여태까지 고주파는 깊게 들어갔어요. 깊게 들어가면 제 처음에 생각은 깊게 들어가면 낮은 것도 포함이 되지 않을까? 깊게 들어가면 여기도 치료가 되고 위도 치료가 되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이 되시죠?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본다면 고주파라는 거는 뾰족한 부위에 많이 모입니다. 이게 그냥 쭉 들어갔으면 요 밑에 부위가 굉장히 잘 치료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위쪽에 조금 나와 있다면 여기가 잘 치료가 된다. 뾰족한 부위에 고주파가 확 몰려가지고 재생이라든지 아니면 필요할 것들은 파괴를 시킨다든지 이런 반응들이 많이 나와서 위쪽을 좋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태까지 나왔던 고주파 기계와는 확실히 다르다. 지금도 아주 조그만 바늘을 이용해 가지고 치료하는 도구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그런 도구를 저희가 치료해 가지고 환자분한테 10년 동안 여태까지 치료를 했는데 가장 효과가 좋았다, 이런 말은 들은 적이 없습니다. 왜일까요? 이거는 전반적으로 치료를 하려고 요 밑에를 치료하는 거지 결코 아주 뾰족한 부위에 모이는 고주파에 대한 관과가 있었던 거죠. 더블 타이트는 이렇게 요 위쪽 진피를 잘 치료할 수도 있고 깊이 들어가서는 깊이 있는 진피도 치료를 하는데 여기에서는 여러가지 우리가 원하는 스킨 부스터들이 나오게 됩니다. 요 스킨 부스터의 역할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하는데 스컬트라를 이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보톡스를 이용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하이알린산을 넣기도 합니다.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환자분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넣어줄 수가 있다. 이 두 가지의 시너지 효과에 의해서 전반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바늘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통증이 심하지 않을까 생각하시지만 우리가 보통의 아주 안 아픈 레이저와 아주 아픈 레이저의 중간 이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고 마취만 충분히 되신다면 통증을 많이 느끼지 않고 치료할 수가 있는 것 같고, 그러면 더블 타이트의 적응증은 무엇인가? 역시 엔티에이징, 항노화 치료에 상당히 뛰어난 효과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요 진피의 위쪽은 그쪽에 관여하는 구조물들이고 거기를 좋게 하기 때문에 피부도 많이 밝아지고 피부도 많이 탱탱해지고 주름도 많이 좋아지게 하는 효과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증상이 있는 질환들을 응용해서 우리가 사용을 한다면 이게 기미를 타겟으로 나온 기계는 아니지만 기미도 상당히 많이 좋아진다. 저는 기미가 왜 좋아질까? 더블 타이트를 해가지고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왜 좋아질까에 대해서 고민했는데 역시 요거의 해답은 진피 위쪽의 구조물들을 처리한다. 역시 거기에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 더블 타이트는 앞으로 제 생각에는 써마지나 울세라만큼 고유 명사화 될 수 있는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많이 가지신다면 상당히 피부에 좋은 효과를 많이 나타낼 수 있는 아주 긍정적이고 획기적인 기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